IT신과 수다타임 빵!
류빌리티의 수다타임 빵!
네, 월간 아리수, 돌아온 아리수. <laughs> 설전이죠. 네, 설전에 지금 촬영하고 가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시점은 아마 설 연휴죠.
그렇죠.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많이 받으십시오.
항상 아리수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번에는 류 기자가 저한테 좀 질문을 한다고 합니다. 네, 반도체가 요즘에 워낙 이슈가 많아서 그렇죠.
그렇죠.
네, 진행해 보시죠.
네. 아, 요즘은 반도체 이야기 없이는 아무것도 진행이 안 돼요.
<laughs> 맞습니다.
특히나 주식 없거든요. <laughs> 반도체 없으니까 되게 소외감 많이 받는데, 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맨날 그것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자동차도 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아, 그러면 안 되죠. 아, 그래도 현대차를 또 우리 류 기자가 네, 또 대박을 냈는데 <laughs> 물론 본인은 주식이 없지만, 네, 네, 그렇죠.
<laughs> 없습니다. 네,
어쨌든 류 기자 영상 보고 현대차로 대박이 나신 분들이 적지 않죠. 네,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래도 역시나 당연히 반도체가 제일 핫하다 보니까, 근데 국내 증시는 굉장히 좋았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
그런데 글로벌 증시를 봤을 때 좀 변동성이 최근에 굉장히 많았는데, 특히나 이번 실적 시즌 이후에 좀 많은 변동성이 있었거든요.
네. 네.
글로벌 빅테크들 실적을 좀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뭐 지난 실적은 다 잘 나왔어요. 네, 잘 나왔는데 그럼 왜 주가가 저 난리냐? 그러니까 특히나 hyperscaler들 보면 뭐 아마존이나 구글이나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회사들이 AI CAPEX를 더 많이 한답니다. 그러면 이제 예전 같으면 AI CAPEX 뭐 많이 한다 그러면 주가가 막 올랐거든요.
그쵸. 더 많이 시장이 커지겠구나.
<laughs> 투자 많이 하는구나. 근데 이번에 주가가 다 빠졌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걱정이 되는 거죠. 아, 쟤들 이제 돈 버는 것보다 너무 많이 투자하는 거 아니냐. 특히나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는 이번에 올해 CAPEX를 2천억 달러.
2천억 달러.
네, 2천억 달러 이야기를 했고, 메타가 작년에 600억 달러 정도였거든요. 600억에서 650억 달러. 올해 이야기한 게 1130억 달러. 거의 더블로. 그러니까 이제 빅테크들은 이거 군비 경쟁 여기서 멈추면 죽는다. 어차피 투자를 안 해도 죽는다. 그래도 하다가 죽는 게 낫다라고 <laughs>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열심히 투자를 하는데 이제 시장은 야, 니네 무리하는 것 같아. 이제 저렇게 투자하다가 큰일 난다. 자, 여기에 대한 우려들이 들어가면서 주가가 많이 조정을 받았고, 특히나 이제 하드웨어 기업들은 숫자가 잘 나오는데 소프트웨어 기업들은 계속해서 이제 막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같은 그렇죠. 걱정이 드니까 이제 주가가 밀리고 있고, 또 최근에 에이전트 AI, 네, 그렇죠, Moltbot, 이제 OpenClaw라고 또 이름 바꿨어요.
맞아요. 몰트북. 그쵸.
처음에 이제 Clawdbot이라고 했다가 이제 Moltbot으로 바꿨다가 이제 앤스로픽에서 야, 너 뭐 클로드 그러니까 좀 그렇다 그래가지고 <laughs> 네, 이제 OpenClaw로 바꿨는데 이게 또 이제 software as a service, 그러니까 SaaS 업체들을 이제 주가를 박살을 냈는데, 와, 정말 마이크로소프트도 이번에는 피해갈 수 없었다.
그쵸. 근데 이렇게 빅테크들이 계속해서 CAPEX 투자를 하면 결국에는 메모리 많이 사고, 그러다 보면은 삼전닉스, 우리나라 기업들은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사실 방금 말씀하셨듯이 규모가 너무 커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과연 지속 가능하게 이렇게 좀 진행이 될 수 있을까요?
모든 투자자들의 고민이 그거 아닐까요?
맞아요.
<laughs> 아니, 증가율이 너무 가파른데 이거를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이게 지속이 될까?
네.
자, 이렇게 보는 것 같은데요. 이게 1분기 같은 경우는 일단 가격 상승률이 너무 가파르고 일단 2분기부터는 조금 이제 기울기가 좀 꺾이지 않을까. 그럼 기울기가 꺾이면 주가에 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좀 걱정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항상 지금 시장이 특히나 메모리 가격이 우리 시장 예상치를 항상 지금 넘어서 왔단 말이죠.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모릅니다. 모르는데 적어도 일단은 올해까지는 업사이클은 확실하다. 그런데 이제 내년 사이클, 그러니까 2027년에 대한 전망이 올해보다 돈을 더 많이 벌 거냐, 내년에도. 그럼 또 올려? 그럼 이익률이 뭐 70%, 80% 가는 거야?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많은 고민이 있겠죠. 그게 결국 올 하반기 시장을 좌우하는. 네. 이제는 뭐 상반기, 하반기 이것도 중요한데 당장 이제 3월, 4월도 모르겠어요. 이제. <laughs> 아니, 이렇게 너무 급하게 땡겨버리니까 아, EPS가 여기서 더 올라갈 만한 룸이 얼마나 있을까라고 했는데 이제는 SK하이닉스가 TSMC의 이익률을 넘어서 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새로운 신세계입니다.
사실 이건 CAPEX 투자를 빅테크들은 엄청 하고 있는데 국내 기업들은 지금 안 하고 있잖아요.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하죠. <laughs> 네.
<laughs> 물론 뭐 메모리가 항상 이제 사이클 산업이다 보니까 몇 년 전에 사실 우리가 고급가행 한번 왔을 때 고생을 했다 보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아직까지는 전향적으로 안 하는 것 같긴 한데 이게 지금 단순히 그냥 빅테크뿐만 아니라 지금 인플레이션으로 연결이 되다 보니까 메모리 업체들도 좀 마음이 조금 불안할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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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그렇죠. 이제 메모리 업체들도 이제 지금 보면 빅테크 메모리 구매 담당자들이 다 지금 한국 들어와 있잖아요.
그렇다면서요.
그래서 지금 호텔 잡고 계속 와서 쪼르고 있는데 이게 한 몇 년마다 반복하는 패턴이거든요. 2017년, 18년 슈퍼 사이클, 그때 클라우드 슈퍼 사이클 때도 똑같이 했어요. 허구한 날 와가지고 이제 뭐 한국 메모리는 최고의 파트너고 뭐 우리는 앞으로 많이 쓸 거예요 막 이렇게 해놓고 막 투자 시켜놓고 나중에 미안한데 갑자기 <laughs> 우리가 이렇게까지 투자가 필요 없을 것 같아.
아, 그때 하이닉스 진짜 큰일 날 뻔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게 2017년에서 18년 가면서 이게 영업이익이 9분의 1 토막, 8분의 1 토막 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항상 그렇단 말이에요. 빅테크들은 막 투자 엄청 할 거야. 너, 니네가 투자를 안 해줘가지고 우리가 데이터 센터를 못 짓잖아. 이런 이야기를 해놓고 사실 투자하고 나면 백도가 없거든요.
그쵸. 어쩔 수 없죠, 그때.
그렇잖아요. 일단 이제 대규모 장치 산업은 투자하고 나면 이게 적자가 나도 돌리는 게 나아요.
네.
감가상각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결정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게 항상 사이클이 이렇게 끝났거든요. 90년대 PC 사이클도 그랬었고, 2010년대 클라우드 슈퍼 사이클도 그렇게 끝났고, 지금도 이제 그런 거죠.
네.
아, 또 얘들 또 지금 눈탱이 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래서 계속 투자시켜놓고, 자, 이런 게 있는데, 아직은 잘 버티고 있는데, 사실 이제 톤이 점점점 이렇게 이제 약해지는 것도 분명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메모리 3, 4 남았지만, 또 이제 시장 점유율이 서로 그렇잖아요. 욕심도 나고.
그리고 이제 맞아요.
눈치 게임 하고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계속 공급 부족이면 이제 중국 기업들한테 룸을 주는 거니까, 자, 이것 때문에 점점 이제 톤이 조금씩 바뀌고 있는 건 분명한데, 이번 사이클도 그렇게 끝날 가능성은 저는 있다라고 보는데, 적어도 올해는 버티자. <laughs> 올해는 버텨야 된다 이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하이닉스 분들 부럽습니다, 사실.
네.
엄청난 성과급.
그렇죠.
네.
아, 연봉의 1.5배라고.
네, 맞아요. 네. 다시 실적 이야기 조금 하자면, 실적 발표 나오고 났을 때 이번에 AMD가 좀 약간 화제가 됐던 부분 중에 하나가 실적이 좀 괜찮았잖아요.
네. 네.
물론 가이던스 부분 때문에 좀 주가가 살짝 흔들리긴 했지만, 그런데 이제 AMD 같은 경우는 MI 시리즈가 사실 핵심인데 그 부분은 좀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이제 guidance가 생각보다 너무 약했고, 그리고 요즘에는 CPU 얼마나 팔았어요. 사실 PC 얼마 팔았어요. 이거 별로 관심 없잖아요. 그렇죠? 결국 GPU인데 엔비디아의 GPU를 얼마나 얘가 좀 마켓 쉐어를 가져올 수 있냐, 이게 되게 중요한데, 거기서 좀 이제 약한 모습을 보였는데, 그런데 이제 지금 개발단에서 보면 엔지니어들 사이에서 들어보면 MI40 시리즈, 그러니까 MI400, 450 시리즈는 꽤 잘 나올 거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보면 엔비디아가 계속해서 루빈 GPU 성능을 당초보다 계속 스펙을 높이면서 이번에 마이크론이 이것 때문에 나가리 된 거 아니에요? <laughs> HBM4가. 그런 흐름들 보면 일단 40 시리즈는 보자. 잘 나올 것 같다라고 보고 있는데, 일단 이번 guidance가 좀 실망스러우니까 주가가 지난 금요일 17% 가까이 빠졌죠. 한 방에. 좀 그런 흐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엔비디아의 GPU를 AMD가 대체하는 게 아니라 이제 ASIC 업체들, 빅테크들의 자체 설계 쪽에서 더 많이 뺏어오는 거 아니냐? 좀 이런 뭐 아이디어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엔비디아도 지금 루빈이라든지 아니면 방금 말씀하신 ASIC이라든지 이런 게 계속 커지게 되면은 우리 메모리 업체들은 사실 꽃놀이패 <laughs> 들고 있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이러면은 우리가 알고 있었던 이 사이클 산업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약간 좀 체질 개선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 좀 어떻게 보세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이제 만약에 그럴 경우에는 대한민국이 아마 국민소득이 <laughs> 4만 불 시대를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파운드리라는 게 우리 지금 엄청난 고부가 비즈니스라고 생각하잖아요.
오, 네. 그렇죠.
근데 TSMC도 2019년이라는 한 해가 없었다 그러면 달랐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TSMC의 그 웨이퍼 장당 가격 있잖아요.
네.
그게 결국 매출 성장률하고 직결이 되잖아요.
그쵸.
근데 2019년 이전까지 15년 동안 웨이퍼 장당 ASP가 연평균 0.8%밖에 안 올랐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파운드리라는 게 이게 부가가치가 높은 산업이라고 생각을 안 했던 거예요.
네.
그런데 2019년을 기점으로 완전히 이게 고부가 산업으로 바뀌었거든요.
왜 그랬던 거죠?
그게 이제 삼성전자를 완전히 제압했죠. 삼성 파운드리를 완전히 제압했고 독점 구조를 갖추었고, 그때부터 이제 HPC, High Performance Computing 쪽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전에는 패키징 단에서 기술이 별로 안 중요했는데 이제는 advanced packaging, 우리 지금 이야기하는 CoWoS. 사실 CoWoS 나오기 전에는 fan-out WLP라고 해서 fan-out wafer level packaging. 사실 그것 때문에 애플 칩 다 가져간 거거든요.
자, 그런 것들이 부가가치가 생기면서 완전히 달라졌는데 2019년 이후로 지금까지 한 5년, 6년 정도잖아요. 이때 연평균 성장률이 ASP가 15.2%.
15.2%.
지난 15년 동안 0.8% 증가하던 게 독점 구조가 되고 이제 기술 변곡점이 오니까 이게 15.2%인데 중요한 거는 최근에 AI 혁명 진행되면서 이게 훨씬 더 빨라지고 있어요.
엄청난데.
네, 가파르게 가격이 오르고 있다는 거죠.
아. 네네.
자, 그러면 이게 2019년이라는 기점을 계기로 파운드리가 그전과 이후가 완전 달라진 비즈니스가 됐잖아요. 메모리가 2025년을 기점으로 그렇게 됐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죠.
야, 그러면은 이게 변곡점에 따라서 계속 이렇게 수익률이 바뀌던 게 한동안은 플랫하게 올라갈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커스텀 메모리라고 하죠. 메모리가 이제 범용이 아니라 스페셜티화 되고 그거보다 더 넘어서 이제는 메모리가 파운드리화 된다.
아,
그러면 이제 변동성이 적어지는 거죠. 이제는 범용 제품의 비중이 축소가 되고 이제는 주문형 제품들이 비중을 많이 차지하게 되면 이제는 업황에 따라서 이런 변동성들이 적으니까 기업 valuation, 산업에 대한 valuation이 달라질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이런 아이디어입니다.
야, 이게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최근에 주가가 좋은 게 단순히 그냥 붐이 올라와서 간 게 아니라 체질 개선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은 주가의 valuation 자체가 달라져서 그렇게 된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나요?
네, 지금 주가가 오른 거는요, 순수하게 EPS로 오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작년 9월에 두 회사의 합산 이익 전망이, 올해 전망이 100조였어요.
네.
근데 지금 올해 두 회사의 합산 이익 전망이 300조까지 <laughs> 늘었습니다. 3배가 늘었어요. 그러면 주가가 3배가 돼도 이상한 게 아니죠.
우와.
그래서 실제로 지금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의 올해 forward PER로 보면요, 우리나라 지금 PER이 8배대로 떨어져요.
네.
오히려 지금 8, 9배로 떨어집니다. 이익이 그만큼 잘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multiple re-rating에 대한 논리는 EPS가 어느 정도 캡을 치고 그 다음에 주가를 더 땡길 때 가는 논리죠. 지금은 하나도 반영이 안 돼 있어요.
갈 길이 구말리네요, 그러면.
맞습니다.
이야.
근데 이거 보고 흥분하셔가지고 <laughs> 삼성전자, 하이닉스 주식 사시면 안 되고요.
네. <laughs> 네네.
이게 시장이라는 거는 이게 또 한 번에 이걸 다 반영하진 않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그 사이에 굉장히 작은 또 파동들도 있으니까 또 투자의 판단은 좀 신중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야, 이거 듣다 보니까 계속 이어나가고 싶은데 일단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도 계속 질문하시는 거죠?
네, 제가 물어볼 게 이만큼 있습니다, 지금.
네, 저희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아리수 계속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
안녕.